사랑해. Oh baby, 뿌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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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사랑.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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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중한 Love you, love you, love you, love you 사랑해 나만의 그대여. Oh baby, 뿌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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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사랑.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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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중한 Love you, love you, love you, love you 사랑해 나만의 그대여. 상쾌한 하루를 함께 시작하네 그댄 나만의 사랑. 하루 종일 나와 함께라면 나는 너무 행복해 그대. Oh baby, 뿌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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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사랑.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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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중한 Love you, love you, love you, love you 사랑해 나만의 그대여. Oh baby, 뿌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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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사랑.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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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중한.